안녕하세요, 닥터밍입니다. 제가 며칠 전 전지적참견시점 박재범 편을 봤는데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건강 주스를 챙겨 먹는 모습이 화제가 됐어요. 한 달에 한 번씩 감기에 걸리다 보니까 이렇게 건강 레시피를 찾다가 만들어진 루틴이라고 하더라고요. 사실 알고 보면 제가 의사긴 해도 굉장히 면역 쓰레기예요. 오히려 저는 일주일마다 감기를 달고 삽니다. 그래서 박재범이 소개해준 건강 주스 두 가지, 바다이끼 스무디와 마늘샷, 이 중에서 마늘샷을 매일 아침마다 먹는 챌린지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저처럼 면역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쿠팡에서 꿀 검색, 아카시아 꿀 클릭! 자체 성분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. 마누카 꿀을 영상에선 보여줬지만 크게 상관없어요. 아카시아 꿀 백 퍼센트인 걸 확인하세요. 사양벌 꿀만 아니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레몬을 검색해서요. 레몬은 뭐 싼 거 아무거나 사시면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마늘이 가장 중요하겠죠? 어, 마늘도 가장 저렴한 거 생마늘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늘 샷이니까 씹지 말고 그냥 삼키세요. 마늘은 전통적으로 일회 백리라고 백 가지 이로운 성분이라고 일컬어졌어요. 결국 몸에 좋다라는 뜻입니다. 가장 기본적인 효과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항균작용, 항산화작용, 항암작용이 있습니다. 이러한 효과를 내는 게 마늘 속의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. 이건 최근 기능의학에 있어서 굉장히 화두가 되는 파이토케미컬의 일종이고요. 식물성 화학물질인데 이를 많이 많이 먹을수록 면역에 도움이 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Phytochemical 이꼬르 천연항생제, 그러니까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방어력을 높여줄 수 있는 겁니다. 실제 알리신의 효능을 같이 좀 살펴보면요. 알리신 자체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분해가 되면 설펜산이라고 변환이 되거든요. 얘는 활성산소를 먹는 역할을 해요. 실제 활성산소가 염증이라던가 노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그걸 먹어버리니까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겁니다. 또 이 알리신이 세균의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균 작용을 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에서는요, 마흔여덟 가지 항암작용을 하는 그런 식품들을 가지고 오 년간 연구를 했는데 그 중에서 단연 최고는 마늘이었습니다. 이쯤 되면 마늘이 아 정말 몸에 좋구나 라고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. 특히 마늘은 정말 제대로 먹기 위해서는 숙성이 되게 중요해요. 영상에서 보면 전참시에서 박재범이 오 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그런 과정이 나오거든요. 이게 바로 숙성인데, 근데 사실 이 숙성 과정이 제대로 된 건 아니에요. 제가 한 가지 연구 자료를 좀 보여드릴 텐데, 이 마늘을 숙성을 잘 시키면 에스알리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나오게 됩니다. 얘가 숙성시키는 과정에 따라서 그 함량 차이가 꽤나 많이 나요. 근데 전자레인지를 이용했을 때는 삼 분 이상 돌려줘야 생마늘보다 에스알리시스테인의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박재범 레시피에서는 오 초였는데 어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히려 생마늘보다 효과가 더 없다. 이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늘이 이렇게 좋긴 한데 과량 복용하면 설사를 포함한 그런 부작용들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. 하루 최대 섭취량은 세 쪽입니다. 마늘샷을 제조하실 때도 세 쪽의 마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요, 많이 먹게 되면 부작용이 있기 마련입니다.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해서 면역력을 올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덤으로 마지막에 레몬을 짜줬잖아요. 이 레몬즙이 항산화와 항균 작용을 합니다. 똑같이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첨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제가 마늘샷을 제조도 해보고 여러분께 레시피도 알려드리고 직접 제가 한 달 동안 먹는 챌린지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한 달 뒤에는 어땠는지, 뭐 저는 일주일마다 원래 감기에 걸렸으니까 감기 걸리는 빈도가 조금이라도 줄어드는지, 아니면 제가 뭐 느끼기에 건강해지는 기분이 드는지 뭐 등등 해서 여러분께 후기를 좀 알려드릴까 하고요. 저와 비슷한 상황이라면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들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